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아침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우리는 때때로 삶의 어려움 속에서 흔들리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신다는 강력한 진리를 기억하고자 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두려움을 아시고 우리의 불안을 이해하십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그분의 깊은 사랑과 돌보심의 표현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라는 약속은 얼마나 강력합니까? 우리가 외롭다고 느낄 때, 버림받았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항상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분의 존재는 우리의 감정이나 상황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분은 변함없이 신실하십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는 말씀은 우리의 힘이 다할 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그분의 능력으로 해낼 수 있게 됩니다. 낙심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 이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는 구절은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분은 멀리서 구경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 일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는 말씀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나타냅니다. 그분의 손 안에 있는 우리를 누가 빼앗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상황도 어떤 어려움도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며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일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를 향한 최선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읍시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 안에서 강하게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십시오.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의 약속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우리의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그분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믿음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봅시다. 하나님, 오늘 아침 당신의 임재 앞에 나아갑니다. 당신의 크신 사랑과 자비에 감사드립니다. 제 마음을 열어 당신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당신의 지혜로 저를 채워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소서. 제가 당신을 신뢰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때로는 삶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당신께서 항상 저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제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모든 걱정과 불안을 잠재워 주소서. 당신은 저의 반석이시며 피난처이십니다. 제가 흔들릴 때 당신께 의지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당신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저의 결정과 행동이 당신의 뜻에 맞게 하소서. 주님, 저의 믿음이 자라나게 해주세요. 의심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당신의 약속을 붙들게 하소서. 당신의 말씀으로 저를 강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당신의 능력으로 저를 채워주소서. 하나님, 당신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제 삶에 역사하신 모든 일에 감사드립니다. 과거의 실패와 아픔을 치유해 주시고 새로운 희망으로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이 저를 변화시키게 하소서. 오늘 하루 동안 저를 인도해 주세요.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게 하소서. 저의 말과 행동을 통해 당신의 빛이 비추게 하소서. 다른 이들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 삶의 모든 영역에 당신의 축복을 부어주소서. 가족, 일, 관계에서 당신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지혜를 주시고 당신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저의 약점과 부족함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제 연약함 가운데 온전히 나타나게 하소서. 저를 통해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그들을 감싸 안아주시고 희망을 잃지 않게 하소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소서. 주님, 이 세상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갈등과 전쟁이 있는 곳에 화해와 이해를 가져다 주소서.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정의와 공의가 흐르게 하소서. 당신의 평강이 이 땅에 임하게 하소서. 당신의 교회를 축복해 주소서. 믿는 자들이 하나 되어 당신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복음의 메시지가 모든 민족에게 전해지게 하시고 많은 이들이 구원받게 하소서. 주님, 제 마음에 감사함을 채워주소서. 당신의 은혜와 축복을 매일 기억하며 살게 하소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 당신의 선하심을 찬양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꿈과 비전을 당신께 맡깁니다. 제 삶을 통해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저를 사용하여 이 세상에 변화를 가져오게 하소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소서. 제가 당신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게 하소서. 성경을 통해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 진리로 제 삶이 변화되게 하소서. 당신의 지혜로 저를 채워주소서. 하나님, 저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강건하게 하소서. 제가 당신을 섬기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소서. 당신의 능력으로 저를 새롭게 하소서. 제 삶에 기쁨과 평안을 부어주소서. 환경과 상관없이 당신 안에서 참된 만족을 찾게 하소서. 당신의 사랑이 제 안에 넘쳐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나눌 수 있게 하소서. 하나님, 저의 미래를 당신께 맡깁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알지 못하지만 당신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당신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제가 용서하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저를 아프게 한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모든 쓴뿌리를 제거하시고 화해의 길을 열어주소서. 제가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소서. 교만하지 않고 당신과 다른 이들을 섬기는 자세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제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잡아주소서. 당신을 첫자리에 모시고 영원한 가치에 집중하게 하소서. 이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담대함을 주소서. 복음을 전할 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진리를 말할 용기를 주소서. 당신의 사랑을 담대히 나누는 증인이 되게 하소서. 저의 삶이 당신을 향한 예배가 되게 하소서. 매 순간 당신을 높이며 모든 일을 당신의 영광을 위해 하게 하소서. 제 인생이 아름다운 찬양이 되게 하소서. 주님, 당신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신 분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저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랑 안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 깊이 묵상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도와주시며 붙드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출근길에 마주치는 어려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가정에서의 갈등, 또는 개인적인 고민 속에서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모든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때로는 우리의 기대와 다른 방식으로 일하실 수 있지만 그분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를 향한 최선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며 함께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더욱 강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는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을 필요로 하는 다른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화면에 새로운 기도문이 나타나고 있으니 계속해서 이 기도의 흐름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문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 깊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는 단순한 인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구원하고 새롭게 하는 능력이며 그분의 평강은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마음의 안식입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매 순간 그분의 손길을 느끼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굳건히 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받았고 그 이름으로 우리는 승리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의 약속을 붙드십시오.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